사실은 야곱은, 그죠? 광야 생활도 있었지만 삼촌 라반으로부터 20년 동안 사실 훈련받은 거예요. 그러나 요셉은 구덩이에 있고 또 보디발 장군 거기에 총리 있고 감옥에 잠깐 있었긴 했는데 큰 그 고통의 삶은 많이 요셉 야곱보다는 덜한 것 같아요. 하나님이 함께한 사람은 첫 번째 그 삶의 변화가 있었는데 처음에는 사랑의 옷, 채색 옷을 입었던 사람이에요.
영란이 영란이
아빠가 너무 예뻐가지고 정말 옆에 끼고 있으면서 그 채색 옷을 입혀줬어요.
영란이
그리고 극진히 사랑을 해서 아버지 쏟아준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어떻게 해요? 시기와 질투가 조금 있었던 거예요. 그 자기가 꿈을 꿔요. 사실은 요셉이 어렸을 때 꿈을 꿨는데 그 꿈이 가슴속에 가득 이렇게 있어가지고 가만히 있지 못하는 거야. <laughs> 그래서 아빠한테도 얘기하고 또 누구야? 형들한테도 자꾸 얘기해서 사실은 형들의 시기가 조금 좀 있었어요. 그런데 아빠는 그 꿈을 받아들인 것 같아요. 아, 이 아이는 보통 아이가 아니구나. 좀 이렇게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사랑만 받고 있었던 그 요셉에게 그 너무나 이제 형들의 미운 눈초리가 또 이제 또 대가 또 다르고 다 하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음.
그 형들을 데리러 이제 뭐 이렇게 보러 이렇게 갖다 주러 갔다가 어떻게 해요? 양치고 뭐 하는 거 보러 갔다가 그 구덩이에 사실은 형들이 그 속에 넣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처음에는 죽이려고 했었어. 그러나 유다와 르우벤이 죽이지 말자. 그분들은 그 전에 그 자기 누이를 그렇게 상처받은 그 일로 말미암아 그 되게 죄책감과 자기 형 그 안 좋은 일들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이 동생만큼 그냥 죽이지 말자, 피를 보지 말자 그런 생각으로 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구덩이에 있었고 첫 번째는 사랑을 많이 받고 이렇게 있다가 또 인생이 어떻게 해요? 구덩이에 들어가 있었어요. 그런데 마침 애굽 이스라엘에서 애굽으로 가는 그런 상인을 만나게 돼서 어떻게 해요? 팔려가게 돼요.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그 모든 그 속에 있었던 줄 믿습니다. 근데 팔려갔는데 다행히 어디로 가는 줄 알아요? 보디발 장군한테 간 거예요. 거기 종으로 들어갔어요. 구덩이에 있었다가, 아니, 사랑을 입었다가 구덩이에 있었다가 또 어디로 갔어요? 종으로 들어간 거야. 근데 거기서 참 이렇게 잘 다스리고 잘 했나 봐요. 너무 잘 섬기고. 그러니 오늘 본문에 뭐라고 하냐면, 바로가 그런 거예요. 그 전부터 보면은 그 보디발 장군에서도 39장에 나오거든요. 39장에 이 내용이 나오는데 뭐냐면 거기에서 그 여호와께서 3절 보면은 너와 함께 하심을 받다는 거예요.
그 장군이 놀라는 거예요. 2절 여호와께서 39장 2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었으니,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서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의 함께 하심을 보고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그 주인이 요셉이 하는 걸 보니까 정말 성실하고 인내 있고 또 정말 그 거룩하게 또 이렇게 잘 분배도 하고 뭔가 성실하게 정말 그게 보였던 것 같아요. 어느 곳에든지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성실하게 하는지 뭐 거짓을 하는지 그 중심이 어떻게 시작했는지 그 모든 것을 다 봅니다. 이 요셉은 최선을 다했어요. 그러니까 그 주인이 정말 너 같은 사람이 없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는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니까 너가 참 형통하구나. 그거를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나중에 은혜 입은, 주인한테도 은혜를 입고 정말 하나님한테 은혜를 입은 자였고, 어떻게 해요? 그 바로의 그 애굽 총리가 거기까지 가서 애굽 전역을 다스리는 총리가 됩니다. 그런데 보디발 거기 그 장군 집의 아내가 또 그 어려움을 사실은 겪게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첫 번째 상황을 바꾸는 그 역경과 어려움 속에도 상황이 바뀌게 돼요. 자기가 상황을 바꿔요. 거기서 낭망하고 절망하고 괴로워하고 그런 게 아니라 그걸 뭐 악으로 갚고 막 그런 게 아니라 그 상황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이겨내고 또 잘 이렇게 이겨내고 갑니다. 제일 어려운 감옥 속에 갇힌 거예요. 구덩이에 갇힌 것도 두 번째, 세 번째 감옥에 갇힌 거예요. 종으로도 팔렸죠. 근데 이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은 유혹을 이겼어요. 유혹. 사실은 목회자든 누구든 물질, 또 명예, 또 뭐야, 돈, 여러 가지 유혹이 있어요. 일반 사람들도, 교수도 모든 사람들이 다 이게 있는데 이거를 이겨내야 돼요. 근데 자기로서는 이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함께 해야 이긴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동행을 해야, 하나님과 함께 해야 그 아내의 끈질긴 유혹이었겠죠. 끈질긴 유혹. 넘어가게 돼 있는 멋진 그 요셉이 너무 멋지게 생겼나 봐요. 그 아내가 그렇게 유혹을 하는데 단호하게 거절하는 거예요. 내가 모든 것은 다 나에게 허락했지 당신만은 허락하지 않다. 내가 하나님 앞에 그리고 주인 앞에 내가 어떻게 득죄하리요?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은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고 역경도 상황을 바꾸는 그런 저기가 있어요. 요셉은 구덩이에 있을 때도 형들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그들로 하여 그들에게 복수심을 가졌다는 얘기도 한 장도 없어요. 한 절도 없어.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요? 보디발의 아내를 통해서 억울하게 누명을 쓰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디로 가요? 감옥에 갔어요.
감옥에 갔는데 거기서 억울할 수도 있어요. 누구든지 원망 불평이 막 쏟아져 나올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만약에 억울하게 들어갔으면 아이고 주여 하나님이라도 아이고 주여 하는지 정말 그 요셉은 어떻게 해요? 이를 갈지 않았다는 거예요. 복수를 그 모든 그 무협지나 아니면은 뭐 손자병법이든 우리 모든 것을 다 이를 갈고 있잖아요. 마음의 이를. 그런데 이 요셉은 그거를 하지 않고 전략을 그쪽으로 세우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그에게는 정말 용서와 사랑의 배려의 마음을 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한 모든 것을 다 봤어요. 사실은 억울한 옷을 입은 거예요. 그 친구는. 종의 옷에서 또 이렇게 조금 더 잘 나가나 싶었더니 또 이렇게 더 어려움에 겪어서 하나님 이거 뭡니까? 내가 조금 그렇게 형들이 그렇게 할 때도 참았는데 아니면 또 이렇게 내가 보디발 거기서 잘 이렇게 하고 있는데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이 있습니까? 이렇게 원망 불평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한 번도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는 거기에서 사실은 기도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한테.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나님한테는 했겠죠. 하나님, 내가 이렇게 어려움을 겪습니다. 내가 정말 아버지의 사랑을 받다가 정말 형들하고도 다 헤어지고 이렇게 또 엄마도 없고 정말 슬피 울 수는 있었을 수, 그 얘기도 근데 안 나와. 정말 거기서 아버지가 신앙을 잘 물려줬는지 거기서 제 생각에는 기도를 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한테. 그리고 좋은 기회가 왔어요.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이 있었어요. 그들에게 꿈을 해석해 준 거예요. 그들의 꿈이 어떻게 해요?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니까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나무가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서 따서 그 잔을 바로 손에 들였노라 그랬어요. 술 맡은 관원장은 이렇게 그 왕의 옆에서 이렇게 술도 만들고 뭐도 이렇게 만들었겠죠. 가지고 먼저 먹어보고 모든 걸 먹어보고 이렇게 먼저 주는 거예요. 왕을. 그렇게 먼저 시험을 해보는 거겠죠. 근데 이 꿈은 사실은 다시 등극이 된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런 꿈이에요. 그래서 좋게 얘기를 해줬어요. 다 있는 그대로, 좋게가 아니라 있는 그대로 꿈을 해석해줬어요. 근데 떡 맡은 관원자는 어떻게 해요? 그 꿈이 별로 그렇게 좋은, 다 이렇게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린 이거는 술 맡은 관원자인데 떡 맡은 관원자는 좋은 꿈이 사실 아니었어요.
그 요셉에게 나도 꿈에 보니 흰떡 세 광주리가 네 벌이 있고 맨 윗광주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에 광주리에 그것을 먹더라. 먹었다는 거는 새들보다 안 좋은 꿈이었어요. 그래서 설명을 해줬어요. 그래서 떡 맡은 관장은 복직이 안 되고 술 맡은 관장은 복직이 됐어요. 그런데 분명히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당신이 만약에 잘 되면은 나 좀 잘 말해주라. 내가 죄 없이 들어왔으니까 회복시켜달라고 했는데 잊어버렸어요. 하루가 되고 이틀이 되고 자기 복직했다는 소식은 이렇게 간수나 누구한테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얘기가 없는 거예요. 잊어버린 거예요. 그런데도 요셉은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았어요. 거기서 기도를 했겠죠, 하나님한테. 그리고 마지막에 어쨌든 나중에 그 전체 어려움을 겪어대고 애굽의 총리를 나중에는 진짜 이런 신실함과 진실함이 발탁이 돼서 나중에는 애굽 전체를 맡은 어떻게 바로의 국무총리가 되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만약에 이를 갈고 어떻게 해요? 내가 그 떡 맡은 가는 장은 그렇다 손 치고 술 맡은 가는 자 너 두고 봐라 <laughs> 만약에 그랬으면은 완전히 거기서 국무총리로서는 발탁이 못했겠죠. 그리고 형들에 대해서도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을 또 조금 이어가면은 이 요셉은 세 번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거예요. 첫 번째는 어렵게 하는 사람, 이 상황을 바꾸는 어려움을 극복한 사람, 상황을 바꾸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 친구는 갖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졌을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지혜와 모략과 그걸 더 주신 것 같아요. 이 꿈도 해석할 수 있게 해주셨고 이 다음에 보면은 어떻게 해요? 그 바로가 꿈을 꿨는데 대풍년이 드는 그 소와 다 시들어가는 그 흉년의 그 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꿈 해석을 아무도 못하는데 또 누가 해요? 요셉이 해야 돼요. 그래서 총리로 발탁이 돼서 설명을 해줍니다. 그런데 그 과정을 다 보고 애굽의 총리가 되는 것을 모든 사람이 다 인정했다는 거예요. 오늘 37절 보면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관계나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좋게 여겨야 돼. 그 사람의 천거를 할 때 좋게 여겨야 돼. 그죠? 우리가 누구를 추천하거나 뭐 할 때 좋게 여겨야 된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렇게 말하는 거야. 애굽의 신하 왕인데 하나님이 함께하는 걸 보는 거예요. 애굽의 왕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에게는 지혜와 명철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도 하나님이 지혜와 명철을 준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 그러니까 백성을 다 다스리라는 거예요.
내 백성이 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라. 자기는 이름뿐이라는 거예요. 다 다스리라 그런 거예요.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고 자기 인장반지 요셉의 손에 끼우고 세마포 옷도 입히고 금사슬 목에 끼우고 다 세워주고 높여준 것입니다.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며 무리가 그 앞에서 소리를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그랬더니 바로 뒤에 다 애굽 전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고 다 그 누구요? 누구의 말을? 요셉의 말을 듣게 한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그 귀한 제사장의 딸도 아내로 주어 삼게 합니다. 요셉이 나가서 온 땅을 살피는 거예요. 근데 이 땅이 계속 풍년이고 좋으면 좋은데 어떻게 해요? 그 흉년이 오게 됐어요. 그런데 자기 형들이 자기 가족 아버지를 여의고 떨어져서 혼자 애굽에 왔잖아요. 그런데 그 이스라엘 땅에도 어려움이 온 거예요. 어려움이 와서 어떻게 해요? 이 나라로 애굽으로 다 굶어 죽게 생겼으니까 그 야곱이 애굽에 가서 어떻게 먹을 걸 사오라 그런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형들이 갔다가 딱 보니까 자기 형들인 거를 그 누가요? 요셉이 알아차린 거야. 아, 그런데 그 형들을 향해서 요셉은 어떻게 해요? 그를 알아보고 그를 복수하지 않았어요. 복수하지 않고 정말 자기 아버지와 자기 동생이 너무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그 요셉이 갔을 때 나이는 한 15세 정도? 거기 국무총리가 15세 정도 됐다고 하니까 그보다 더 어린 나이에 사실은 간 거예요. 더 어린 나이에. 얼마나 보고 싶겠어. 엄마도 안 계시고 또 아버지의 그 사랑을 받았는데, 그리고 자기 남동생이 그 하나밖에 친저기는 베냐민밖에 없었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보고 싶겠어 가지고 나중에는 그 울음을 참지 못하고 다 잔치를 베푼 다음에 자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요셉이라고. 내가 그 동생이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깜짝 놀라서 다 형들이 깜짝 놀라서 어떻게 해요? 정말 그 미안하다고, 정말 우리가 잘못했다고 그렇게 서로 이렇게 다 용서를 하고 껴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눈물의 바다로 그 저기가 지났는데 그렇게까지 할 수 있었다는 게 저는 요셉은 참 하나님이 함께한 사람이었구나. 당신들이 그랬을 때 나는 만약에 복수를 갈고 있었더라면 그 형들을 각 그 형들에게 다 이렇게 하나하나 약 올렸을 것 같아요. 아니면 어떻게 어떻게 안 좋게 하든지 뭐 어떻게 여러 가지 방법을 써서라도 그들을 이렇게 했는데 그들에게 사실은 더 좋게 해서 돌려보냅니다. 그다음에 나중에는 어떻게 해요? 아버지와 그 온 식구들이 다 먹을 것이 없었는 거예요. 거기에 애굽에. 그래서 그 야곱과 온 식구들을 다 그 자기 그 있는 그 고센 땅으로 좋은 지역으로 바로한테 인정을 받아서 거기를 내어주게 됩니다. 근데 이것은 사실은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우리 모두의 인생에 어려움과 고통과 이 모든 것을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요셉은 잘 감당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 하나님이 주신 꿈을 그거를 계속 자기도 생각을 했겠지. 그리고 이게 도대체 무슨 꿈인가? 아빠한테도 얘기하고 형들한테 얘기하고. 근데 이 꿈은 보통 꿈이 아니어서 비전을 가질 수도 있어요. 아, 이렇게 이렇게 될 수도 있겠구나. 그리고 본인은 알아채도 있겠지만 그 꿈을 붙잡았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 그러니까 그 모든 스토리와 이 모든 것을 인정하게 됐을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요셉은 그가 열심히 공부하고 그가 막 그 애굽의 그 총리가 되거나 그렇게 국무총리가 되는 거기까지 가려면 뭐 정치학 박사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스라엘에서도 공부하고 어디 애굽 거기까지 가서 공부를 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한 그 사람은 정말 급속도로 그 조금 어려움을 겪어서 구덩이하고 감옥에 있었지만 그 모든 상황에 하나님이 역사하였습니다. 그 길이 열리도록 하나님이 함께했어요. 법학도 경영학도 그는 감옥에서 공부했다고 생각해요. 모든 인문학, 모든 문학이라는 것. 그 다음에 신앙은 아버지 하나님한테, 아버지한테 배웠고, 그죠? 그 탄탄한 대로 속에 있었던 게 아니지만 그는 그 모든 훈련과 과정 속에서 원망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그 상황도 역전을 시켰지만 하나님이 함께한 그 결과는 이렇게 하나님 그 꿈을 이루게 하셨고 길이 열렸습니다. 빨리 열렸어요. 빨리. 누구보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함께한 그 사람은 어떤 맡겨진 일을 잘 감당했다는 거예요. 막 욕심을 부리거나 어떤 술수를 쓰거나 어떻게 하지 아니하고 있는 그대로 설명을 했고 있는 그대로 하고 뭐 악이나 이거를 이렇게 선으로 갚은 것 같습니다. 자기를 어떠한 작은 것을 맡겨도 성실하게 잘 그 일을 감당한 줄 믿습니다. 41장 41절에 보면은 어떻게 돼 있어요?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보디발 장군의 총리에서 더 큰 애굽의 총리로 완전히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이 함께한 사람은 더 모든 것을 섬김으로 바뀐 거예요. 덕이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누가 막 어떤 일을 맡기든 저 사람 정말 하나님이 함께한 사람이야. 그렇게 보디발 장군이나 그 모든 사람한테 인정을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저와 여러분 모두 또한 누구에게든지 정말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야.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야. 저 사람 참 덕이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지혜와 총명이 있는 사람이야. 이 요셉처럼 우리는 이렇게 인정을 받아야 돼요. 어떻게? 창세기 45장에 보면은 이 형들이 아버지가 같이 왔던 노 어른이죠. 그러니까 그 야곱이 나이가 너무 많아서 이제 그 고센 땅에서 죽게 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죽게 되는데 이제 아버지가 이제 연로하시고 죽고 다 축복을 해줬어요. 나중에 근데 요셉에게는 축복을 많이 줬죠. 근데 보니까 이제 아버지는 죽고 요셉이 두려운 거예요. 어떻게? 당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너무나 그 말을 듣고 요셉이 우는데 어떻게 해요? 우리 아버지가 죽었으니 우리를 어떻게 해요? 좀 이렇게 아버지가 우리를 잘 봐주라고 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요셉이 어떻게 요셉의 형제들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50장 15절에 봅니다. 창세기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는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내 형들이 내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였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며 요셉이 그 말을 듣고 울은 거예요. 사실은 아버지가 돌아가시니까 그 형들이 그 말을 빌려서 어떻게 해요? 용서해 주기를 빌은 거예요. 그러나 이미 요셉은 그 전부터 다 형들을 미워한 마음이 나왔다는 생각이 하나도 없어요. 요셉이 그들을 그 전에 뭐 악을 갚았으면 진작에 갚았겠죠. 그런데 그런 말이 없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요셉은 그 아버지 돌아가시고 형들을 더 위로하고 형들이 이런 마음 품고 있는 것 때문에 더 속상해서 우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해요. 형들이여, 나를 믿어달라고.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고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온 백성을 그리고 우리를 살리려고 아버지와 온 식구들 자녀들 살리려고 나를 먼저 애굽으로 보냈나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요셉은 이걸 먼저 깨달은 거예요. 먼저 깨닫고 기도를 했겠죠. 그걸 깨달았기 때문에 형들을 대한 1%의 미워함도 없었어요. 그리고 형들을 다독이는 거예요. 저는 이 장면을 보고 사실은 <laughs> 그 전에 그 몇십 년 좀 되긴 하는데 그 형제들이 이렇게 다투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은 정말 많은데 특히 남자 형제들이 여자 형제들보다 더 많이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서로 더 가져가니 덜 가져가니 막 이런 거 있죠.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많이 이렇게 좀 눈물을 흘린 적이 있어. 와, 정말 요셉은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뭐 재산을 더 많이 가졌네, 더 덜 받았네, 아니면은 뭐 조금 어떤 이렇게 부모의 조금 편협적인 사랑 때문에 많이 싸울 수도 있는데 요셉은 그런 마음이 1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선으로 바꾼 거예요. 덕으로 베푼 거예요. 나를 팔았다고 근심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생명을 모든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려고 하나님이 이 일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계획을 짰다는 거예요. 꿈을 주시고 이렇게 계획을 한 거예요. 우리에게 당하는, 우리에게 있는 모든 환경과 모든 상황은 사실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훈련시키고 연단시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성품으로 바꿔드리고 또 하나님이 함께한 자라는 인정을 받게끔 하나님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걱정하지 말라고 그랬어. 이 형들한테 내가 끝까지 책임진다. 끝까지 책임진다. 그 자손들까지도 다 책임진다고 그랬어요. 요셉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 나라는 물론, 가정은 물론, 나라는 물론 그 애굽 전체가 다 평안해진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 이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모두가 다 이런 그 모든 좋은 것을 배워야 돼요. 사람은 높은 자에 있든 그 성공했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그 과정이 중요하고 거기에서 어떻게 정말 그 덕을 베푸고 선을 베푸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가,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선한 영향을 끼치는가, 그것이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우리 어려움이나 힘든 거, 어려운 문제는 사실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사실은 도와주세요. 왜냐, 이 모든 상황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계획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뜻 안에서 좋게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이때 고조선서 임마누엘은 지금 우리에게 성령으로도 임하신 거예요. 그 크리스마스 때만 부르는 게 아니라 주의 성령으로 우리에게도 주님, 우리 심령에 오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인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지혜와 명철을 또한 주시고 하나님이 형통케 하시고 또한 다른 사람들도 감동을 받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상황을 어려움에서도 이겨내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다 책임져 주시고 모든 것도 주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바꿔주신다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어떠한 유혹도 이기고 악을 악으로 갚지 아니하고 악을 선으로 갚을 수 있는 큰 그릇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더 크게 더 넓혀 주시옵소서. 어떠한 자리에 있는 게 중요한 아니라 이해와 용서와 배려와 섬김으로 본을 보이고 정말 하나님의 사람임을 나타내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에 높임과 귀중히 여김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각자의 인생에 사실은 조금의 어려움과 힘든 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이것은 잘 기도하며 이겨낼 줄 믿습니다. 왜냐? 우리는 우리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주님, 그러다 보면 문제는 해결되고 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게 되고 뜻 안에서 하나님을 보고 만나고 경험하고 역사를 체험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래야 역전이 되는 것을 배우게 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어려움과 힘든 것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 나라 이 민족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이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세워주게 하여 주시고 인정해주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아버지 하나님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사업을, 우리의 학업과 개인과 가정과 모든 것을 하나님 다스려 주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선한 뜻 안에 우리가 있음을 압니다. 그리하여 더 상황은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좋게 하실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595장 부르시고 준비하신 헌금 드리고 김영태 집사님 준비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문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합니다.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배울 때 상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저에게 더하여 주시옵시고 각자에게 하나님의 계획대로 인도하여 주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까지 저희들 있게 하시고 또한 생명 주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늘 우리 평생에 임마누엘 하시고 우리와 늘 우리가 하나님과 늘 함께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이 돌리는 그러한 인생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하나님을 섬깁니다. 주님 또한 교회를 섬기고 성도들을 섬깁니다. 주님께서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가장 좋은 곳으로 기도하는 그 이상의 것으로 그보다 더 좋게 하나님 채워.